십삼 장. 유다왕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 이십삼 년에 예후의 아들 여호아하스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십칠 년 동안 다스렸다. 그는 이스라엘을 죄악된 삶으로 끌어들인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길을 그대로 밟았다. 왼쪽으로나 오른쪽으로 치우치는 법도 없이 하나님 앞에서 한결같이 악하게 살았다. 하나님께서 크게 노하셔서 이스라엘을 아람왕 하사엘과 하사엘의 아들 벤하닷의 손에 넘기셨다. 그들의 지배는 오랫동안 계속되었다. 여호아하스는 하나님의 진노가 누그러지길 기도했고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셨다. 아람왕의 압제 아래서 이스라엘이 얼마나 비참해졌는지 그분께서 아셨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구원자를 보내셔서 아람의 압제에서 그들을 이끌어내게 하셨다. 이스라엘 자손은 다시 고향에서 평화롭게 살 수 있게 되었다. 하지만 달라진 것은 없었다. 그들은 자신들의 삶을 고치지 않았고 이제는 이스라엘의 특징이 되어버린 여로보암의 죄에서 돌아서지 않았다. 사마리아에 여전히 성행하고 있던 아세라의 음란한 종교산당이 그중 하나였다. 하사엘의 압제를 겪고 난 여호아하스의 군대에는 기병 쉰 명과 전차 열 대와 보병 만 명밖에 남지 않았다. 나머지는 아람왕에 의해 초토화되어 남은 것이라고는 쭉정이뿐이었다. 여호아하스의 나머지 생애와 시대, 그의 업적에 대한 기록은 이스라엘 왕 연대기에 남아있다. 여호아하스는 죽어서 자기 조상과 함께 사마리아에 묻혔다. 그의 아들 여호아스가 뒤를 이어 왕이 되었다. 유다의 요아스 왕 삼십칠 년에 여호아하스의 아들 여호아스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십육 년 동안 다스렸다. 그는 하나님 앞에서 악하게 살았다. 그는 이스라엘을 죄악된 삶으로 끌어들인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한 걸음도 벗어나지 않았다. 그와 똑같은 길을 그대로 걸었다. 여호아스의 나머지 생애와 시대, 그의 업적과 유다왕 아마샤와의 전쟁에 대한 기록은 이스라엘 왕 연대기에 남아있다. 여호아스는 죽어서 자기 조상에게 돌아갔다. 여로보암이 그의 왕위를 이어받았다. 여호아스는 사마리아 왕실 묘지에 묻혔다. 엘리사가 병이 들었다. 곧 죽게 될 병이었다. 이스라엘 왕 여호아스가 그에게 문병을 갔다. 그는 엘리사를 보더니 흐느껴 울며 외쳤다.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전차와 기병이시여. 엘리사가 그에게 말했다. 가서 활과 화살을 가져오십시오. 왕은 활과 화살을 가져왔다.
그러자 엘리사가 왕에게 말했다. 손으로 활을 잡으십시오. 왕이 손으로 활을 잡자 엘리사가 왕의 손 위에 자기 손을 얹었다. 엘리사가 말했다. 이제 동쪽 창문을 여십시오. 왕이 창문을 열었다. 그러자 엘리사가 말했다. 쏘십시오. 왕이 활을 쏘았다. 엘리사가 큰 소리로 말했다. 하나님의 구원의 화살입니다. 아람에게서 구하시는 화살입니다. 아람이 하나도 남지 않을 때까지 왕께서 아람과 싸울 것입니다. 엘리사가 말했다. 이번에는 다른 화살을 드십시오. 그는 화살을 들었다. 그러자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에게 말했다. 바닥을 치십시오. 왕이 바닥을 세 번 치고 그쳤다. 거룩한 사람은 왕에게 화를 냈다. 어찌하여 바닥을 대여섯 번 치지 않았습니까? 그랬더라면 아람이 끝장날 때까지 왕께서 아람을 쳐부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왕은 그를 세 번밖에 물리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런 다음 엘리사가 죽으니 사람들이 그를 묻었다. 얼마 후에 모압 부족의 도적대가 종종 그랬듯이 그 땅을 침략했다. 하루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의 주검을 묻다가 그 도적대를 보게 되었다. 그들은 주검을 엘리사의 무덤 속에 던지고 달아났다. 그런데 주검이 엘리사의 뼈에 닿자 그 사람이 살아나 일어서서 두 발로 걸어 나왔다. 아람왕 하사엘은 여호아하스가 다스리는 동안 계속해서 이스라엘을 괴롭히며 못살게 굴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다. 그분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셔서 그들과 함께 하셨다. 그분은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셨고 오늘까지도 그들을 버리지 않으셨다. 아람왕 하사엘이 죽고 그의 아들 벤하닷이 뒤를 이어 왕이 되었다. 여호아스의 아들 여호아스가 상황을 역전시켜 전에 자기 아버지 여호아하스가 하사엘의 아들 벤하닷에게 빼앗겼던 성읍들을 되찾았다. 여호아스는 세 번 전쟁에 나갔고 그때마다 그들을 물리쳐 이스라엘의 성읍들을 되찾았다.
삼 장 마지막 때. 순진하게 속아 넘어가지 마십시오. 힘든 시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가 다가오면 사람들이 자기만 알고 돈을 사랑하고 으스대고 거만하며 하나님을 모독하고 부모를 무시하고 버릇없이 굴고 상스럽게 행동하고 죽기 살기로 경쟁하고 고집을 부리고 남을 헐뜯고 난폭하고 잔혹하고 남을 비꼬고 배반하고 무자비하고 허풍을 떨고 정욕에 빠지고 하나님을 몹시 싫어할 것입니다. 겉으로는 경건한 척하지만 그들 속에는 짐승이 들어앉아 있습니다. 그대는 그러한 자들을 멀리하십시오.
저들은 생활이 불안정하고 가난한 여자들 집으로 들어가서 그럴듯한 말로 꿰어서 그들을 이용합니다. 그러면 그 여자들은 죄에 짓눌린 나머지 진리를 자처하는 모든 일시적인 종교적 유행을 받아들입니다. 그 여자들은 매번 이용당하기만 할 뿐 실제로는 배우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저들은 옛적에 모세에게 대항하던 이집트 사기꾼 얀네와 얌브레와 같은 자들입니다. 저들은 믿음에서 낙오한 자들이며 그릇된 생각을 하고 진리를 무시하는 자들입니다. 최근에 등장한 저 사기꾼들에게서는 아무것도 얻을 것이 없습니다. 사람들이 이집트 사기꾼들을 꿰뚫어 보았듯이 모든 사람이 저들도 꿰뚫어 볼 것입니다. 메시지를 살아있게 하십시오. 그대는 나의 훌륭한 제자였습니다. 나의 가르침, 생활 방식, 행동 지침, 믿음, 끈기, 사랑, 인내, 수고, 고난을 함께했습니다. 그대는 내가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온갖 불행 가운데 겪어야 했던 고난에도 함께했습니다. 또한 그대는 하나님께서 나를 건져주셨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를 위해 살려고 하는 사람은 많은 고난을 겪게 마련입니다. 그 고난을 피할 수 없습니다. 파렴치한 사기꾼들은 계속해서 믿음을 이기적으로 이용해 먹을 것입니다. 저들은 자신들 때문에 길을 잃은 사람들과 같이 그 자신들도 속아 넘어갈 것입니다. 저들이 활보하는 한 사태는 점점 더 악화될 뿐입니다. 그러나 저들의 일로 당황하지 말고 그대가 배워서 믿은 것을 굳게 붙잡으십시오. 그대는 그대를 가르친 스승들의 고상한 성품을 잘 알고 있습니다. 왜 아니겠습니까? 그대는 어머니의 품에서 젖을 먹을 때부터 거룩한 성경을 받아들였으니 말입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길을 보여주는 것은 오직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 외에는 없습니다. 성경의 모든 부분에는 하나님의 숨결이 깃들어 있어 모든 면에서 유익합니다. 우리에게 진리를 보여주고 우리의 반역을 드러내며 우리의 실수를 바로잡아주고 우리를 훈련시켜 하나님의 방식대로 살게 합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해 온전해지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마련하신 일을 이루어가게 됩니다. 오 장. 하나님을 보아도 알아보지 못한다. 제사장들아, 귀 기울여 들어라. 이스라엘 백성들아, 주목하여라. 왕족들아, 다들 잘 들어라. 너희는 나라의 정의를 책임진 자들이다. 그러나 너희가 한 일이 무엇이냐? 미스바에서 백성들을 착취하고 다볼에서 그들을 벗겨 먹으며 싯딤에서 그들을 희생제물로 삼았다. 내가 너희를 한 무더기로 벌하리라.
나는 너희 에브라임을 속속들이 잘 알고 있다. 그렇다, 이스라엘아. 나는 너희를 꿰뚫고 보고 있다. 에브라임아, 너는 음란한 종교에 푹 빠졌다. 이스라엘아, 나는 너희를 꿰뚫어 보고 있다. 에브라임아, 너는 음란한 종교에 푹 빠졌다. 이스라엘 전체가 뿌리까지 썩었다. 그들은 오고 싶어도 하나님에게 돌아오지 못할 것이다. 그들의 악한 삶이 나쁜 습관이 되어버렸기 때문이다. 그들은 내쉬는 숨까지도 창녀의 숨이다. 그들은 나 하나님을 보아도 알아보지 못할 것이다. 집채만한 오만으로 잔뜩 부풀어 오른 그들, 세상 앞에 망신거리다. 그들 이스라엘, 에브라임, 유다가 한 무더기로 비틀대며 죄의 도시를 누빈다. 설령 그들이 똑바로 살 결심을 하고 다시 한번 하나님을 찾아 나선다 해도 그들은 이미 때가 늦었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이다. 나 하나님은 그들을 떠난 지 이미 오래다. 그들은 너무 오랫동안 나를 농락했다. 그들은 온 나라를 사생아들로 가득 채웠다. 메뚜기 재앙이 덮쳐 그들의 포도밭을 황무지로 만들어버릴 것이다. 기브아에서 숫양 뿔 나팔을, 라마에서 군대 나팔을 불어라. 죄의 도시에 적군의 침입을 알려라. 베냐민이 겁을 집어먹고 사색이 되게 하여라. 에브라임은 황폐해져 쑥대밭이 될 것이다. 나는 이스라엘 지파들에게 그들의 실상을 가감없이 말해주겠다. 이스라엘의 통치자들은 자기 백성을 속이는 사기꾼이고 도둑놈들이다. 그래서 나는 노한다. 크게 노한다. 그들은 뼛속까지 사무치도록 내 진노를 느끼게 되리라. 잔혹한 에브라임은 이제 잔혹한 일을 당할 것이다. 자기가 준 대로 받을 것이다. 그는 헛된 길을 한사코 고집했다. 그러므로 나는 에브라임에게 고름이며 유다 집에는 썩은 오물이다. 에브라임이 제 몸 병든 것을 깨닫고 유다가 고름 흐르는 제 상처를 보았다. 에브라임은 아시리아로 달려가 그 대왕에게 도움을 청했다. 그러나 그는 너희를 고쳐줄 수 없다. 그는 고름이 흐르는 너희의 상처를 치료해줄 수 없다. 나는 에브라임에게 달려드는 큰 곰, 유다에게 달려드는 어미곰이다. 내가 그들을 갈기갈기 찢어버릴 것이다. 그렇다. 내가 그렇게 할 것이다. 누구도 나를 막을 수 없다. 내가 그들을 끌고 갈 것이며 누구도 그들을 도와줄 수 없다. 그런 다음 나는 내가 있던 곳으로 되돌아가 그들이 제정신을 차릴 때까지 기다릴 것이다. 그들이 밑바닥까지 내려가면 어쩌면 나를 찾을지도 모르니.
육 장. 내가 너를 어찌해야겠느냐? 이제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가자. 주께서 우리를 상하게 하셨으나 이제 치료해 주실 것이다. 우리를 아프게 치셨지만 다시 일으켜 주실 것이다. 우리가 이틀 내에 회복되고 사흘째에는 주께서 우리를 완전히 새롭게 해주실 것이다. 생기 넘치는 우리가 제 발로 서서 그분의 얼굴을 마주볼 수 있으리라. 우리가 하나님을 알자. 힘써 하나님을 알자. 날마다 새벽이 어김없이 오듯 그분께서도 날마다 어김없이 오신다. 땅을 새롭게 하는 봄비처럼 그분이 우리를 찾아오신다. 에브라임아, 내가 너를 어떻게 해야겠느냐? 유다야, 내가 너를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너희의 사랑 고백은 아침 안개처럼 새벽 이슬처럼 덧없다. 그래서 내가 예언자들을 보내어 너희를 흔들어 깨우고 그들이 네 뼛속까지 파고드는 내 말을 전한다. 비처럼 번뜩이는 내 심판에 너희가 깨어있게 하려는 것이다. 내가 찾는 것은 너희의 변함없는 사랑이지 더 많은 종교가 아니다. 내가 원하는 것은 너희가 하나님을 아는 것이지 더 많은 기도회에 나가는 것이 아니다. 너희는 언약을 깨뜨렸다. 아담처럼. 너희는 나와의 신의를 깨뜨렸다. 은혜를 모르는 비열한 인간처럼. 길르앗은 죄의 도시가 되었다. 거리마다 피가 흐른다. 전에는 도둑들이 행인을 강탈하더니 이제는 제사장 무리가 세겜으로 여행 중인 예배자들을 습격한다. 그들에게 신성한 것이란 없다. 나는 이스라엘 나라에서 실로 충격적인 광경을 보았다. 에브라임이 종교 매음굴에서 예배하는 모습, 이스라엘이 그와 함께 그곳 진창에서 뒹굴고 있는 모습이 그것이다. 유다야, 네 잘못도 저들 못지않다. 너 역시 이제 뿌린 대로 거둘 때가 되었다.
백십구 편. 내가 목청껏 부르짖습니다. 하나님 응답하소서. 주님의 말씀대로 다 행하겠습니다. 내가 주께 외쳤습니다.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님의 모든 규례를 지키겠습니다. 해 돋기 전에 일어나 도움을 구하며 부르짖고 주께서 말씀해 주시기를 기다립니다. 밤새도록 잠 못 이루고 기도하면서 주님의 약속을 곰곰이 되새깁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내 간구를 들어주소서. 하나님, 주님의 정의로 나를 살려주소서. 나를 노리는 자들이 가까이 왔습니다. 주께서 계시하신 진리에서 멀리 벗어난 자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주께서는 누구보다 나와 가까이 계시며 주님의 판단은 모두 진실합니다.
주께서 영원히 지속될 말씀의 증거를 세우셨으니 나는 그 증거를 전부터 알고 있었습니다.
내 고난을 살피시고 나를 도우소서. 내가 주님의 계시를 한시도 잊은 적이 없습니다. 내 편이 되셔서 나를 곤경에서 건져주소서. 주께서 약속하신 대로 내 삶을 회복시켜 주소서. 구원은 악인들에게 정체 모를 단어에 불과하니 주님의 사전에서 찾아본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주님의 자비는 수십억 명을 품을 만큼 무궁하니 주님의 규례에 따라 나를 살려주소서. 나를 대적하는 자들이 셀 수 없이 많으나 나는 주님의 가르침에서 조금도 벗어나지 않습니다. 나는 도중에 포기하는 자들을 보고 진저리 쳤습니다. 그들은 아무렇지도 않게 주님의 약속을 저버립니다. 내가 주님의 말씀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눈여겨보시고 주님의 사랑으로 나의 남은 날을 늘려주소서. 주님의 말씀은 모두 진리이며 주님의 의로운 판결은 영원합니다.
정치인들이 나를 사정없이 비방해도 내가 두려워하는 것은 주님의 말씀뿐 흔들리지 않습니다. 돈벼락을 맞은 사람처럼 나는 주님의 말씀으로 황홀합니다. 내가 거짓말은 견딜 수 없이 미워하지만 주님의 계시는 너무나 사랑합니다. 하루에도 일곱 번씩 하던 일을 멈추고 소리 높여 찬양하니 주께서 모든 일을 바로잡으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계시를 사랑하는 이들에게는 모든 것이 안성맞춤, 어둠 속에서도 넘어지는 법이 없습니다. 하나님, 내가 주님의 구원을 간절히 기다리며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 살아갑니다. 내 영혼이 주님의 가르침을 잘 간수하여 빠짐없이 지킵니다. 오, 내가 그것을 얼마나 사랑하는지요. 내가 주님의 규례를 따르고 주님의 교훈을 지키니 내 인생은 주님 앞에 펼쳐진 한 권의 책입니다. 하나님, 나의 부르짖음이 곧장 주님 앞에 이르게 하소서. 오직 주님의 말씀에서 나오는 통찰력을 내게 주소서. 제발 나의 간구에 주목하시고 주께서 약속하신 말씀대로 나를 구해 주소서. 주께서 내게 인생의 진리를 가르치시니 내 입술에서 찬양이 폭포처럼 흘러나옵니다. 주님의 약속이 내 목청에서 울려나오는 것은 주께서 주신 모든 명령이 옳기 때문입니다. 내가 주님의 교훈에 따라 살기로 했으니 손을 내미셔서 나를 굳건히 붙잡아 주소서. 하나님, 내가 주님의 구원을 애타게 기다립니다. 주님의 모습을 드러내실 때가 얼마나 좋은지요. 내 영혼 생기 있게 하셔서 주님을 찬양하게 하시고 주님의 규례로 내 영혼 강건하게 하소서. 내가 길 잃은 양처럼 헤맬 때 나를 찾으소서. 내가 주님의 그 음성을 알아들을 것입니다.